아, 깜깜이. 깜깜이 깜깜이. 아침부터 싸움 좋고. 안녕하세요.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디코로 들어가야 되나? 어, 수영이 형 들려요?
어.
오케이, 확인.
엉이, 엉이, 엉이. 다이. 자, 스타바. 아, 상큼이. 자, 밑에 위에 위에 아우. 다음, 서시. 다이.
나이스.
좋다이.
출발한들 한마, 하나, 둘, 셋, 고! 날라갈게요.
나이스.
엉이. 엉이. 오케이. 다음. 자, 서시. 자, 요즘 법사.
아이.
나이스.
자, 똘끼, 참기. 똘끼.
와, 갔다.
깼어.
와, 씨.
세야 먼저 찍네. 우리가 그러면은 제일 빡센 게 누구야? 세야한테. 귤귤이만 잡아줘. 귤귤이. 총상을 잡아줘.
나는 가면은 바로 배리어 써야겠다. 나 지키니까.
하나, 둘, 고, 날라. 아니, 상큼 버리고. 귤귤이. 귤. 법사 갈게, 그냥 법사. 찍어놨다.
콜라 예비 누름.
죽였어. 무리하지 마. 세야, 무리하지 마.
와, 씨, 와. 팔십오 피, 씨. 와. 와, 깜깜이 너무 잘 들어온다, 이거.
다시 한 번만 더 가보고. 하나, 둘, 고.
잠깐만. 잠, 잠, 잠,
귤귤이 바로 찍었어.
와,
귤귤이 바로 찍어놨어. 한 번 더. 공포야. 오케이.
아, 까비.
다음.
아, 이
다음 일영이, 일영이, 일영이. 족밥, 족밥. 똘끼, 똘끼, 똘끼 놓으면, 똘끼 놓으면, 똘끼 놓으면. 다이, 다이. 자, 일영이. 엉이. 자, 상큼이. 아, 와우 밖에 와우. 아니면 서시, 서시, 법사. 자, 귤귤,
이.
와,
귤귤이 열두 시죠?
애들 다 죽는다.
어, 다 죽였어. 다. 자, 똘끼 딸피 왔을 거야. 오케이. 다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오케이, 좋았어. 탑귤, 와우, 상큼, 똘끼 다 있구나.
왔어요?
나 죽었어.
밑에 고스트.
다시 가도 돼. 무리하지 말자. 우리 한 명이라도 죽으면. 눈 돌리고 하나, 둘, 고. 날라갈게요. 자, 찍어놨어. 와, 그냥 녹았어.
애들 이제 그 뭐냐, 확실히 그거 있나 보다. 그랑카이 심한 먹었나 보다. 이제 세야 안 찍네. 세야를 일부러 안 찍는데? 깜깜이만 걸고 와우가 세야 치고 일부러 우리만 찍는데? 바꿨어 작전 애들이.
아, 파악 바로 완료했어.
세야 먼저 보내고 가자 그러면. 한 번만 더.
오케이.
세야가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준비. 준비 받고 하나 둘 고 날라가. 우리도 날라가. 이렇게.
다이.
이거 바로 징 거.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상큼이 상큼이 그냥 볼게. 아니 상큼이 보지마. 상큼이 보지마. 상큼이 보지마. 이거 캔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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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아닌가? 자 이거 밑에 왼쪽에 귤귤이 깼어. 뮨 깼어. 자 위에 어흥이. 자 깜깜이 걷는 애 저기 세, 세야. 아우 다이.
아이.
좋다.
깔끔했지?
깔끔했다 방금.
어흥이 전 아이가 멍멍이 아니었나?
이거 외창 존나 털어.
그러니까 저런 애들이 일창이라도 해야지. 한 번 더 민 돌리고 세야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세야 어그로 깜깜이 걸어주는 와우 잡아주고 해야 되겠다.
네.
하나 둘 고 날아갈게요. 우리도 고. 아 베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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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놨어 지금. 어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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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흥이 돌렸다. 했나에 지금 찍어놨어. 고. 조심 조심. 안돼 세야 안돼. 우리가 우리가 죽이고 가자. 잘 죽였어.
나이스.
자, 어흥이 찍어놨어.
어, 엉이 다이 거지 새끼.
뮨 깼어.
떨어
바이.
다이.
나이스.
자, 나키폴 성 찍어놨어. 자 다음 상 똘끼 찍어놨어. 하부 깨야 돼. 자 상큼이 찍어놨어. 하부 깨고.
안돼 스타.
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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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배.
다이.
잘해. 그래 잘했어 이번에.
좋아, 쩔었어.
이번엔 잘했어 잘했어. 어흥이는 죽으면 조용해지고 우리가 죽으면 시끄러지고 하네. 한 번 더 윤 받고
잠시만요. 면 넣을게요.
오케이.
둘 고 세야 가고 우리도 하나 둘 고 날라가고.
없어 없어.
어 뭐야 포기한 거야? 저 인원으로?
에이 설마.
아, 집에 수정 깨러 갔네.
아, 역시 밥그릇 챙기러 갔네. 또 집에 보탑.
<laughs> 엉이 쌀먹해야지.
아,
엉이는 저 싸움에 끼면 안 되는데.
점수작 뽀치 받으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볼 때.
사실상 어흥이는 저기에 분배도 못 끼는 데인데 저거라도 하니까 분배 껴주나 보다.
거의 사이버 전담반이잖아. 외창하라고.
난 갑자기 자기 캐릭 아닌 게 더 놀라워.
아니,
아, 자기 캐릭
<laughs>
아니야 또 심지어
아니야?
아, 저것도 부주의, 부주예요?
어, 아니, 원래 대리야. 네.
와, 저걸 부주해?
누가 보면 지가 공부네. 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일곱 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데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리니지M 사랑합니다.